아, 나 215인데 115까지 걸어가야 되네. 난리 났다. 뭐야 이거. 지금 12시간에, 아니지, 새벽 2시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저녁 8시에 드디어 18시간 만에 페루에 도착했습니다. 페루 리마 공항에 도착했는데 여기 지금 난리가 났어요. 무슨 연예인이 오는지 난리가 났고, 일단 여기서 바로 숙소까지 한 30분 정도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해야 돼서 일단 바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지금 페루가 대통령 탄핵이랑 그런 시위 때문에 난리가 났어요. 오면서 제가 뉴스를 좀 봤는데 국가에서 공문으로 마추픽추랑 비니쿤카를 전부 다 막아버렸더라고요. Disculpe, ahorita el Perú es muy peligroso.
Lima no.
Lima no está bien.
Sí hay por algunas partes.
Y el hostal que llegamos está bien.
Sí, está bien.
그래도 일단 제가 마추픽추를 가기 전에 와라즈라는 곳을 먼저 가서 호수 트레킹을 하는 게 있어서 일단 한 일주일 정도 남았거든요, 마추픽추 가기까지. 그래서 일단 그때까지는 좀 다른 투어랑 트레킹 하면서 좀 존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cá, no?
Sí, creo que sí. 아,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왔다. 오늘 제가 잘 곳입니다. Hola, buenas noches. Disculpe, ¿de casualidad tiene el chip de internet?
No, no vende.
No, de verdad. Ah, ok. 유심을 사러 돌아다니는데 유심 파는 데가 없네요. 그냥 포기하고 내일 일단 밥이나 좀 먹어야겠습니다. 너무 배고파가지고 오늘 아까 공항에서 그 샐러드 하나 먹고 기내식 하나 먹어가지고 밥 좀 먹고 유심은 내일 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어 몇 개월 공부했어요? 얼마나 공부했어요? 아, ¿Cuánto tiempo?
De,
¿Cuánto tiempo aprendiste coreano?
ah, ok. Yo creí cuánto tiempo es está.
Ah, coreano. Ah, no, no. ¿Cuánto tiempo aprendiste coreano?
Ah, nosotros, yo estoy, mi familia, de parte de mi mamá.
Ah, 이거 sopa a la minuta 1.
Él, ok.
이 Inca Kola 1. Gracias. <laughs> <laughs> 이게 뭔가 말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내가 뭔가 연계국어가 된 느낌이. <laughs> 제가 이거 미국에서 한번 먹어봤는데 잉카콜라가 있어요. 이게 코카콜라에서 나오는 건데 이게 페루에서만 파는 거거든요, 잉카콜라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코카콜라는 3개밖에 없고 잉카콜라만 엄청 많아요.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BTS 좋아해요. 네. 여기 무슨 한국 식당이야? 다 한국어를 하네. 잉카콜라를 한번 마셔볼게요. 아, 일단 조금 더 달달한 맛? 달달한 냄새? 아, 그냥 살짝 파인애플 맛 조금 나는 콜라? 맛은 괜찮네요. 와, 맛있겠다 이거. 맛있어. 토마토 비빔국수? 6,000원밖에 안 해요. 와, 진짜 배 터지게 먹었어요. 아, 자야 되는데 이렇게 먹어가지고 잘 수 있나 모르겠네. 일단 너무 늦었으니까 한 10시 반 다 됐거든요. 오늘은 들어가서 좀 샤워 좀 하고 건강한 사람이 돼가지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멀쩡해져서 돌아왔습니다. 7시에 일어나자마자 씻고 아침을 간단하게 먹었어요. 그냥 감자 케이크? 아닌데? 뭐지? 감자 샐러드. 지금 이제 제가 어제 저녁 늦게 도착했잖아요. 그래서 돈을 못 뽑아가지고 돈을 좀 뽑으러 가고 있어요. 돈 뽑고 유심을 간단하게 사고 데이터 충전을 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오늘 센트로 쪽으로 가서 간단하게 리마 시내 구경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일요일이라서, 마침 일요일이라서 여는 데가 많이 없나 봐요. 저기 있다. Turista Información. 오, 일석이조입니다. 일석이조. 한 번에 다 할 수 있어요. 일단 여기서 돈 좀 뽑을게요. Hola, hola, buenos días. Este, ¿puedo saber información de chip?
Ah, sí, sí, 70 soles.
¿Es 70?
A cada uno le agrega 10 soles por la activación.
70 soles. Ajá.
Duran un mes.
아, 비싸다. 이게 급하다고 덜컥 보인다고 덜컥 하면 안 돼. 역시 이게 등치가 큰 곳은 비싸. 이거 말고 그냥 평범한 편의점이나 이런 데 가야겠는데? Tarjeta de internet.
Sí, pero solamente con DNI peruano.
아, 안 왔네. SIM de internet. Hola, disculpe, casualidad vende SIM de internet? No. Disculpe, vendes chip de Claro?
No, que tengo problemas con el sistema, como le digo, para vender con carnet de.
시스템이 망가져가지고 외국인한테 팔 수가 없대요. 지금 외국인한테 파는 그 여권 등록하고 그런 시스템이 아예 엊그저께 고장이 나가지고 다 고쳐지면 그때야 팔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냥 돈 조금 더 주고 여기 앞에 있는 그냥 구멍가게에서 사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Gracias.
Gracias.
¿Ya pago?
마트에 왔는데 마트에서 충전을 해야 되는데요. Hola, buenas tardes. Disculpe, ¿puedo recargar? Claro. 9 89. Gracias. 이거 중국 음식 밥이랑 치킨 샀는데 계산하고 오면 데워준다길래 계산하고 다시 가져가고 있어요. 요거랑 요거 샀는데 데워달라고 해야지 이제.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한 5,000원, 6,000원 정도 합니다. 데워주세요. 에? 저렇게 데워? 뚜껑 열고 데워야지, 그치? 됐다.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그죠? 맛있네요. 여기 리마 남쪽에 한숨의 다리라는 곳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를 간단하게 구경을 하고 저녁에 와라즈로 넘어가려고 지금 버스를 타고 갈까 했는데 버스랑 걸어가는 거랑 한 20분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서 지금 천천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한 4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아, 거의 다 왔습니다, 드디어. 아, 1시간을 걸어왔어요, 1시간. 아, 페루 되게 평화롭네요, 여러분. 저 앞에 보이는 게 한숨의 다리래요. 탄식의 다리? 한숨의 다리라고 하는데, 한숨의 다리라고 부르는 이유가 옛날 전설로 내려오는 한 부잣집 딸이 있었는데 부잣집 딸이 한 남자를 좋아했는데 그 남자가 청소부였대요. 그래서 그 여자가 저 다리 근처에 살았는데 이제 맨날 창가에서 한숨을 쉬었던 거예요, 하루 종일. 그래서 저 다리를 지나는 사람들이 항상 이제 한숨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다리 이름이 한숨의 다리라고 이름이 붙여졌대요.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뭐 결국에는 뭐 부잣집 도련님 만나서 결혼했겠죠. 그리고 저 다리에서 이제 숨을 참고 저 다리를 건너는데 성공하면은 소원을 이뤄준대요. 그래서 저도 한번 숨을 참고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다리 입구인데 여기 바로 앞에 집이 하나 있어요. 여기 2층 있는데 여기 살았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한숨 소리를 들었겠죠. 여기 창가에. 숨 참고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소원 빌지 생각해놨어요. <gasps> 성공했습니다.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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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뭐야? <laughs> Hola.
Hola.
Hola, ¿cómo estás? ¿Cómo te llamas?
Rafaela.
¿Eh?
Rafaela.
라파엘라. 애기들이랑 놀아주느라고 소원 빌 타이밍을 놓쳤어요. 그래도 일단 마음속으로 빌어놨으니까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지금 갑자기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몰렸어? 내가 뭐라고. <laughs> 일단 한 바퀴 돌면서 구경이나 좀 해볼게요. 이야, 와, 이건 한 50년 된 것 같은데? 안 떼나봐요. 여기가 바다 앞이라서 바다 구경을 좀 해볼게요. 페루 바다는 좀 어떻게 생겼나? 와, 해수욕장 같은데 저기 사람 진짜 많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한 800명, 900명 있는 것 같은데? 와, 사람들이 여기 줄을 서가지고 만두를 먹고 있길래 못 참고 집에 가려다가 들어왔습니다. 이걸로 오늘 저녁 때워야겠네. 오케이, gracias. 와, 이거 보고 씨, 어떻게 안 들어가? 숙소로 가는 한 번에 가는 버스가 있어요. 근데 이게 1.5솔이라고 하더라고요. Ese bus va para qué?
Creo que no.
No? No?
Llámele al bus para que pase.
Disculpe, va Miraflores? Va Miraflores? 와, 어떻게 그냥 아무 버스나 잡아타긴 했는데 내리긴 비슷하게 내렸습니다. 한 5분만 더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거의 원래 내리려고 했던 거에서 한 블럭 앞에 내렸습니다. 다행이네요. 와, 여러분, 만찐두빵 대박.
버스 터미널에 왔는데 들어오자마자 짐이 많다고 여기서 짐 검사부터 하라고 하네요. 여기는 모빌버스입니다. 모빌버스. 와라즈로 가는 크루즈델 버스랑 모빌버스가 있는데 크루즈델 버스가 조금 더 비싸가지고 저는 모빌버스를 타러 왔어요. 근데 여기가 비행기 타는 것처럼 30분 전에 짐 검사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 많이 줄었다. Gracias. Lo encontramos cuando llego a Huaraz, ¿verdad? Sí, gracias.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버스 터미널 어떻게 생겼는지. 아, 완전 그냥 일반이랑 똑같구나. Sala de espera. 아, 여기 기다렸다 타는 건가 보네요. 안에 작은 편의점도 있고. 여기 약도 파나? 제가 고산병 약을 하나 살 거거든요. 없네. 아니, 제가 저기 버스 터미널에 있는 아저씨한테 죄송한데 여기 약국이 어딨냐고 고산병 약 살려고 <laughs> 물어봤거든요. 근데 여기 앞에 있다고 해서 갑자기 저한테 이 솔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솔을 왜 주지? 하면서 갑자기 펩시 펩시 이러면서 펩시 콜라 좀 사다 달라고 저한테 이 솔을 <laughs> 줬어요. Hola, buenas noches. ¿Tiene Sorochifil?
Tengo como Altivital, solo chipil no tengo ahorita.
Este no tiene.
Ahorita se me ha...
¿Algo similar?
No es lo mismo, pero también son hojitas naturales.
Media hora antes de viajar. Bueno. 한 상자에 20개가 들어있는데 20개를 하면은 40솔이고 10개만 사면은 20솔이라서 그냥 이렇게 따로 주네요. 일단 이거 하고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펩시 사야지. 여기 있다. 에? 2.2인데? 야이씨. Dos punto dos. <laughs> 아니, 내 돈을 써서 사다 줘야 돼? 저 아저씨 나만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겠지?
Para allá, para allá. Dice que para allá.
<laughs> No, pero 2.20.
¿Sí?
Mira. 2.20. No. <laughs> Excelente. Gracias. 자, 이제 기다렸다 타도록 하겠습니다. 어씨, 내 물, 내 물. 비싸게 주고 산 내 물 놓고 왔다.
<laughs> Juntos, juntos. Juntos. Hola. <laughs> ¿Cómo te llamas?
Renzo.
Renzo. Muy bien. Mi nombre es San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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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cho gusto. 갑자기 자기 와이프 사진 보여주더니 예쁘지 않냐면서 영상통화 하시네요. ¿Está ocupada? Ah, qué hermosa.
¿Qué edad tienes? ¿Qué edad tienes?
26. ¿Y usted?
40.
Ah, joven. <laughs> Señor, oh, señor. <laughs> Gracias.
Cuídate.
아니, 자리에 있다가 자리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데 자기 와이프 전화 연결됐다고 와서 전화 받으라고. <laughs>
Ahora ahí está, ahí está, jóvenes.
Hola.
Zapatita, zapatilla, ahí, ahí, ahí.
¿Sí?
Ahí está, ahí está. Zapatilla ahí está, en la cámara, en la cámara, en la cámara, en la cámara.
¿Eh?
En la cámara, en la cámara, ahí es, ahí es.
Ah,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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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toy hablando con ella. Sí. Hola. <laughs> 아니, 갑자기 자기 와이프랑 영상통화 시켜주고 나보고 둘이 전화하고 오래요. 뭐라고 해야 돼? Hola. Hola. Hola, buenas noches. 아니, 갑자기.
36, 6.
에?
36.
36?
Sí, 36, ¿no?
Gracias. 아니, 어이, <laughs> 오늘 좀 당황한, 좀 어이없는 일이 좀 많네요. <laughs> 일단 오늘 뭐 제가 살면서 <laughs> 겪어보지 못한 당황스러운 일들이 좀 많았는데 뭐 이번 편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편은 와라즈 가는 버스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